자, 53페이지 5번 파일 전치사의 to 다음에 동명사 쓰는 거 하겠습니다. 전치사 to 다음에 동명사. To 더하기 동사의 ing. 현재 분사는 아니겠죠. 동명사겠죠. To 다음에 동사가 아닌, 동사의 첫 번째가 아닌 동명사가 오는 표현들. 여기서 to는 to 부정사의 to가 아니라 전치사의 to입니다. 한글로 해석할 때 이 to 부정사의 to와 전치사의 to를 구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게 참 어려워요. 나는 학교에 가는 것을 반대한다. 나는 학교에 가는 것을 반대한다. 한국말로 거의 같이 쓰고 거의 을을 쓸 때가 더 많아요. 그런데 이 문장에서도 무엇이 결정하느냐? 동사가 to인지 to부정사의 to인지를 결정을 해요. 반대한다는 단어가 영어로 object입니다. 물론 object라는 영어의 단어의 뜻은 물건, 물체, 또 뭐죠? 반대한다, 목적, 또 목적물, 이런 것들이 object의 뜻이에요. 그래서 UFO가 unidentified, 식별되지 않은, flying, 날아다니는, 날고 나는 날기 나는 건 나는 object, 물체예요. UFO. 그런데 object는 반대한다의 뜻이 있어서 반대한다에는 to를 쓰는데 전치사 to를 써야 된다는 영어의 규칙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학교에 가는 것에 반대한다, 학교에 가는 것을 반대한다, 학교에 가는 것에 반대한다. 구별해서 한글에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대한다의 object는 뒤에 to 전치사를 사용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I object to go to school 하면 I want to eat apples. I want to go to school. 나는 학교에 가는 것을 원한다. 맞죠? 그러면 나는 학교에 가는 것을 반대한다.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to가 want to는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가지지만 object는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가지지 않기 때문에 이 to가 전치사의 to이고 그렇다면 가는 것을 going 동명사를 써야 돼요. I object to going to school. 그래서 한글에서 사과들을 먹는 것을 원한다처럼 을을 쓰지 않고 의식적으로 애를 만들어서 나는 학교에 가는 것에 반대한다. 라고 애를 자꾸 만드십시오. 도대체 이걸 왜 애를 해? 을 해도 되는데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 반대한다의 to는 전치사의 to라는 것을 외우게 하기 위해서 머릿속에 심기 위해서 나는 뭐뭐 하는 것을 반대한다가 아닌 뭐뭐 하는 것에 반대한다 라는 말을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쪽에 쓰는 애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되게 어떤 숙어적이고 표현적이고 습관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거 몇 개, 어쩌면 이게 제가 공부하는 게 많지 않다 보니 알고 있는 거 정리해놨습니다. 1번. 2번 보죠. to가 전치사로서 이때 to가 전치사입니다. 뒤에 동명사를 가지는 표현들입니다. To ing 동명사를 써야 됩니다. Object to 뭐뭐하는 것에 반대한답니다. Be opposed pp를 써야 되거든요. To도 뭐뭐 하는 것에 반대한답니다. 그래서 반대한다에 to가 걸리면 아, 이 to는 전치사의 to야. to부정사 아니야. 의식적으로 외우셔야 돼요. Be used to, be accustomed to, used, accustomed to 다 pp를 써야 되거든요. 이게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하다요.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해진다도 좋고 익숙하다. 이때의 to가 익숙해지는 것의 to가 전치사의 to입니다. 그런데 accustomed to일 때는 to 부정사를 써도 되고 to 동명사를 써야 되고 이게 왔다 갔다 변해도 괜찮다라고 합니다. 아유, 그지 그때 꼭 이런 게 있어. 그죠? 외우십시오. 자, be devoted, devoted, be committed to, contribute to가 어디 어디에 헌신한다. 자기를 쏟아붓는다. 노력하고 헌신하고 몰두하고 집중하는 거예요. 그럴 때 헌신, 몰두, 노력, 집중할 때 이 to가 전치사의 to라서 뒤에 동명사를 쓰셔야 됩니다. Be devoted to, be committed to, contribute to. 사실 얘네들이 뭐에 있냐면 원래는 뭐뭐 하는 것에 헌신한다면 내가 할 수 있어서 능동으로 쓰는 건데 보통 말들이 수동으로 변형이 돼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원래도 to가 전치사입니다. 그런 말 지금 방금 제가 문법적인 부분에 어떤 어감을 설명했는데 그거 모르셔도 돼요. Be devoted to, be committed to, contribute to. 얘네들이 헌신, 몰두, 집중할 때의 to가 뭐뭐에 쏟아붓는 거예요. 자, look forward to는 공부를 좀 하다 보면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와요. 원래 영어 단어들은 뭐뭐에 앞쪽으로 본다. 그래서 학수고대한다. 엄청 기대한다요. 어릴 때 소풍 하면 체육대회 그런 거 공부하는 것보다 체육대회가 <laughs> 좋았거든요. 그래서 아, 내일 체육대회 도시락도 싸가고 그걸 앞쪽으로 내일을 내다보면서 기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걸 엄청 기대한다. 한자어로는 학수고대한다 라고 하죠. 그래서 look forward to의 to가 뭐죠? 전치사의 to입니다. 그래서 너를 만날 것을 지금 goodbye 하면서 야, 언제 만날지 모르지만 또 내년에 오면 만나자 할 때 I look forward to seeing you. 너를 만나는 것에 엄청 기대해. 학수고대하고 있어 할 때 to see가 아니라 seeings라는 거.
그런 말 하죠. 자, when it comes to 문장 자체의 뜻은 그것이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그 상황이 뭐뭐에 올 때라고 해석하는 게 원칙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문법을 얘기하는데 문법, 네가 그 문법을 설명하는 것이 그 상황이 문법을 야, 영어 하는데 문법을 좀 알아야겠어 할 때 아, 문법을 공부하는 것에 그 상황이 올 때, 근데 한국말로는 뭐뭐에 관해서라면 그것에 관해서는 야, 문법 설명하는 거에 관해서는 그 사람한테 가봐. 어? 데이트 하는 것에 관해서는 그 사람한테 가서 물어봐. 넌 번지수를 잘못 골랐어 할 때 when it comes to, 이때 comes는요 현재를 썼기 때문에 he goes에 걸려 있는 겁니다. When it comes to. 과거였다면 when it came to겠죠. 그죠? 그것이 뭐뭐에 올 때 한글로 확장, 의역 해석하면 뭐뭐에 관해서라는, 그거에 관해서는, 그거에 관해서라면 이라고 할 때 when it comes to입니다. 자, what do you say to도 원래의 뜻은 너는 뭐뭐에 뭐라고 말할래? 가 말이 그거 영어의 본래의 해석인데 뭔 소리야? 아, 그것도 야, 뭔말 하는 거 어때? 야, 이번에 소풍 갈 건데 너는 뭐 김밥 싸가고 싸우고 나는 음료수 싸가는 게 어때? 거기에 대해서도 뭐라고 할래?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한글의 확장 해석을 할 때는 what do you say to? What do you가 what you라고 발음될 수 있거든요. What do you say to? 루까지도 연결되겠죠? 할 때 이때 to가 전치사의 to예요. 뭐뭐 하는 게 어때? 할 때. 물론 영어를 조금 공부하면 how about 뭐뭐 하는 거 어때? How about, what about 뭐뭐 하는 게 어때거든요. 이때는 about이 전치사라는 게 보여요. to부정사랑은 안 헷갈려요. 그러니 동명사를 쓰는 게 맞죠. 그런데 what do you say to는 to부정사를 자꾸 쓰려고 하는 to 보면 자꾸 to부정사가 생각이 나요. 처음엔 to부정사 잘 몰랐다가 to 배우고 나면 what do you say to일 때 to가 전치사입니다. 그 다음에 with a view to, 나는 사과들을 먹으러 먹으려고 먹고자 먹기 위해서가 to 부정사가 있거든요. 그럼 to 부정사 써야 돼요. 또 이 말을 in order to도 뭐뭐 하러 하려고 하고자 하기 위해서의 to 부정사예요. 그런데 with a view to도 한국말로는 영어 자체를 보죠. 뭐뭐에 대해서 view는 본다 말고 봄, 관점이라는 게 있거든요. 관점을 가지고 뭐뭐 하고자 하는 관점을 가지고 니까 의도가 있죠. 하러 하려고 하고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먹으러 먹으려고 먹고자 먹기 위해서. to부정사나 in order to 부정사는 to 부정사를 쓰는데 with a view to를 쓸 때는 이 to가 전치사의 to입니다.
이 부분들을 외우셔야 될 거라 하나의 숙어 외우듯이 외우십시오. 2번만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뭐뭐 하는 것에 반대한다. Object to, oppose to. 도대체 이거 왜 배워? 이 to가 전치사니까 동명사나 명사 써야 돼. 때문에 배운 겁니다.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하다. Be used to, be accustomed to. 근데 accustomed는 단어가 좀 복잡하니까 to 부정사도 쓰고 동명사도 쓰더라. 뭐뭐에 헌신하고 몰두하고 집중하고 쏟아붓는다. Be devoted to, be committed to, contribute to. 헌신하는 거예요. 뭐뭐 하는 것에 기대한다, 학수고대한다, 앞쪽으로 본다, look forward to. 자, 그것이 뭐뭐에 올 때, 한국말로는 뭐뭐에 관해서는 when it comes to. 뭐뭐에 뭐라고 말할래? 한국말로 확장을 하면 뭐뭐 하는 게 어때? What do you say to? What do you say to? 먹으라 먹으라고 먹고자 먹기 위해서 to eat, in order to eat 하면 되는데 with a view to 일 때는 eating, eating 하고자 하기 위해서 잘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끊고 예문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